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8월 6일 금요일 오늘의 종배 종목이면서 다음 주 월, 화, 수요일 단기 스윙 종목 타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스페셜하게 일봉에서 하는 게 아니고 무적고수가 개발한 차트 무적 30분봉 차트에서 캔들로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적고수는 이평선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이평선은 참조만 하고 캔들로서 타점을 잡습니다. 자, 제이엠아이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제이엠아이 여기에 먼저 이평선을 보시면은 일반 차트를 하면 여러분들이 보기가 쉽죠. 여기에 빨간 선이 있습니다. 빨간 선이 뭔가 하면은 62평입니다. 그러면은 이 이평선이 일봉상 일봉 5 이평선과 동일한 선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 22평. 그럼 여기는 30분봉은 242평 이평선을 입력시키면은 똑같게 됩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30분봉을 보면서 이평선은 일봉 이평선을 보는 것과 동일합니다. 왜 그렇게 보느냐? 우리가 일봉은 하루에 캔들이 음봉 또는 양봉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30분봉 차트는 하루에 캔들이 13개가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지지와 저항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다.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종목 식별은 아주 기본적인 거고 지지와 저항에서 주식 매매 판가름 나버립니다. 지지와 저항이 그 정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똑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지만은 어떤 사람은 수익으로 어떤 사람은 손실로 결과가 나오죠. 그거는 지지와 저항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시면은 지지와 저항을 잘 볼 수가 없어요. 여기에 캔들 볼륨 차트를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캔들 볼륨 차트에서 이렇게 수평은 뭡니까? 거래량이죠. 그 다음 여기 상하는 주가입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은 이 밑에 거래량을 볼 필요가 없죠. 거래량은 한눈에 바로 나타납니다. 그럼 캔들로 가지고 지지와 대량 거래 터진 봉의 캔들의 중간선은 메인 지지와 저항 라인, 상하단선은 약 지지와 저항 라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대량거래가 터졌죠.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차트가 딱 볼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제이엠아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이 아니죠. 언제입니까 이게? 8월 4일 날 대량거래가 터졌죠. 그럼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와 저항을 찾으면 됩니다. 메인 지지와 저항은 여기 중간선이죠. 중간선에 닿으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터치하고 올라갔고 터치하고 올라갔죠. 오늘도. 자, 그러면은 여기 상단선 종가 2300, 2300이죠. 그 다음 이 봉의 중간선, 그 다음 여기에 상단선, 상단선이 얼마입니까? 여기가 고가 2535, 2535. 그러면은 여기에 메인 지지와 저항 라인이 여기이기 때문에 조금 스탑 로스를 느슨하게 잡으시는 분은 2200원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은 나는 하방을 아주 짧게 잡겠다. 그러면 2300, 저 같은 경우는 2300을 잡습니다. 2300, 그 다음 월요일 날 이후 2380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입니다. 2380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 그 다음 상단은 2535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그 네이버 무적고수 찾아오시면 됩니다. 카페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카페에 이 차트 설정하는 방법, 일봉의 차트 설정하는 방법, 분봉의 차트 설정하는 방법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SM C&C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봐야 되죠. 어휴, 차트를 이렇게 봐야 됩니다. 먼저 지우고, 그럼 여기 대량거래가 여기 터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여기를 상단을 대량거래 터지고 상단에서 계속 올라가 버렸죠. 그러면은 여기 오늘은 여기 어딘가 요 봉을 딱 찍으면은 걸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 중간선이 메인 지지와 저항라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 찍으면은 언제입니까? 이게 8월 4일 날 또 여기를 지지를 받고 올라갔죠. 그 다음에 상단을 8월 5일 날 상단에서 출발해 가지고 슈팅봉을 줬죠. 슈팅봉이라는 것은 8% 이상 시가 대비 여기 종가가 8% 이상 봉이 나온 것을 슈팅봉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오늘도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중간선을 딱 찍으니까 아래꼬리 달고 올라갔죠. 그러면은 이 봉의 지지와 저항 라인 하단 이게 얼마입니까? 5875, 5875를 하방을 닫아줘야 됩니다. 세력주와 급등주를 매매할 때 하방은 꼭 닫아야 됩니다. 그 다음 이 봉의 매수 타점 보겠습니다. 여기 22평 있죠. 여기 이 갈색선이 22평입니다. 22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 여기 조금 여기가 있네요. 여기 6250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 그 다음 여기 종가 6660, 6660이 1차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제이엠아이가 다 삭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자이언트스텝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 대량거래 터있죠. 그럼 대량거래 터있는 데부터 쭉 연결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딘가에 지지와 저항이 있는데 여기 표시가 안 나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봅니다. 여기에 대량거래가 터있죠. 여기 찍으면은 걸릴 수밖에 없어요. 지지와 저항 자리입니다. 이게 지지 라인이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를 찍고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 이 봉의 상단이 얼마입니까? 종가가 82400, 종가가 82400, 그럼 82400, 82400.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현재 스탑 로스는 82400이 됩니다. 그러면은 타점은 이 봉의 하단, 이 봉의 하단 시가가 93700, 93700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 자리가 됩니다. 그 다음 이 봉의 고가를 잡겠습니다. 고가는 108,800원, 108800, 108800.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서 좀 더 짧게 보려고 그러시면은 이 중간선, 그 다음 상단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타점과 여기, 여기, 여기 간격이 거의 동일합니다. 씨티케이 여기 중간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중간선, 여기 중간선 이렇게 선을 일단 대량거래 터진봉 선을 그어본 이후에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를 다 지우겠습니다. 일단 이 봉의 종가 11350, 11350 여기가 지지와 저항 라인이다. 지지와 저항. 그러면 저항 라인 여기 지지 라인이 되겠죠. 그럼 여기 이탈하면은 손절입니다. 그 다음 매수 타점은 대량거래 터진봉의 중간선 12,525. 그 다음 이봉의 고가 14550, 14550을 목표가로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그린플러스. 그럼 여기에 대량거래가 터졌죠. 대량거래 터진 봉의 중간선을 딱 연결하고, 그 다음 시가 18700, 18700. 여기가 타점이 됩니다. 타점 월요일 이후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떨어지면 여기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받겠죠. 여기 지지 라인. 그 다음 목표가는 이 1차 목표가는 이 봉의 종가 20800, 20800. 그 다음 2차 목표가는 이 봉의 고가 22400, 2400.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엠케이전자. 엠케이전자도 이 대량거래 터진봉의 중간선을 한번 꺼보고, 그 다음 상단선, 여기 상단이 얼마입니까? 종가가 18700.
18700. 강한 종목은 여기까지 이 중간선을 이탈 안 하고 중간선하고 상단선을 돌파를 할 이 자리가, 이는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여기 대량거래 터있죠. 중간선을 안 그어 보겠습니다. 걸리죠, 여기에. 그 다음 여기에 또 중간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상단선 이렇게. 그러면은 타점은 월요일날 타점은 지금 여기가 지지라인이죠. 20125 하방을 닫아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5, 2평을 돌파하는 여기. 그러면은 이 봉의 시가 21850, 21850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 그 다음 목표가는 상단 23,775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타점, 그 다음 스탑 로스 상방 3S. 자, 이 봉의 중간선을 안 꺼보겠습니다. 대량 거래 터진 봉의 중간선을 끄면은 여기에 아래꼬리 달고 올라갔죠. 여기에 부딪히니까 또 아래꼬리를 달죠. 그럼 이 봉의 종가 3810, 3810. 그럼 여기 상단에 있죠. 그럼 3810이 스탑 로스가 됩니다. 그럼 3810까지 좀 애매하니까 3800 정도 잡으면 되겠죠. 이거 조금 한 2틱 정도 낮게. 그 다음 매수 타점은 이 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이 자리. 이 자리입니다. 3930. 그 다음 목표가는 이 봉의 고가 3835. 3835. 잘못됐네요. 고가가 얼마야 이게? 3850. 3850 아닌데 고가가 또 가야 되는데. 고가 4050. 4050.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은, 자, 월요일 이후 월화한 수요일 여기를 이탈해 버리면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죠. 하방 3810, 타점 3930, 상단 4050 이렇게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무적 30분봉 차트, 제가 무적고수가 개발한 차트입니다. 30분봉 차트라든지 일봉에 이렇게 각종 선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무적고수 카페에 오시면은 설정하는 방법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평선을 가지만은 무적고수는 이평선을 참고만 할 뿐이지 지지와 저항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오로지 거래량 터진 봉으로 가지고 캔들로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 배우고 싶은 분은 네이버 무적고수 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이번 주에도 고생하셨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하루하루가 되기를 성원합니다. 감사합니다.